이야, 경상남도 산청입니다. 산청. 네, 체육관 족구를 하러 왔죠. 저기 족구인들이 보입니다. 보이시나요? 저기 보이죠? 바람이 좀 부네요. 이곳 날씨는 상당히 따뜻했는데, 네, 산청 작년에 제가 못 왔죠. 여성부 족구대회가 네, 2월에 열립니다. 우리 전국 여성 족구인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네, 스카이 엔젤스, 이천아트 전주 하나, 그리고 호크마, 네, 우리 원주 써니도 그렇고 많이 와주세요. 저도 촬영 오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스가 어디라고요? 최강부 아니죠. 네, 맞습니다. 네, 아름다운 최강 여성부죠. 2월 15일, 16일에 또 뵙겠습니다. 축구장 맞죠? 우와, 시설이 네 코트네요. 네, 안녕하세요. 족구 맞습니다. 여기서 네, 우리 여성부 경기가 열리는군요. 2월 15일이라고 했죠? 상당히 훌륭합니다. 네, 경상남도 산청. 네, 이창엽 선수가 왔어요. 여기는 산청, 고창이 인근 지역이라고 합니다. 네, 고창 남영스틸 이창엽 선수가 자수비를 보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공격수들이 자수비 연습을 하죠. 좌측 라인을 책임집니다. 네, 어우, 네, 뭐 최강부도 만나네요. 이곳 경상남도에 왔더니 최강부를 만나네요. 네, 그리고 일반부입니다. 일반부 못 잡았네.
인사 말씀 한마디 해라.
형님 해줘요, 편하게.
아니요, 아니요.
아, 형님 편하게 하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저기 다른 지역에 이렇게 운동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 상영 씨하고 잘 지내다 보니까 제가 전에 부산 족구도 홍보한다고 한번 왔었고 또 이번에 이제 2월 15일, 16일이지?
2월, 예, 예.
꽃감배 여성부 대회 그 홍보차 한번 들리라 해가지고 오늘 귀한 걸음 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한 말씀 하시지.
네, 반갑습니다. 어유, 최강부도 보고 저는 완전 오늘 신받고요. 그 2월 15일, 16일 우리 여성부 전국 초청대회가 있는데 그거 이제 예비 촬영으로 <laughs> 왔습니다. 그거 홍보하러 왔고 오늘 즐겁게 교류전 하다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반부하고 동호회하고 이리 하고 유튜브 영상 다 올리고 하게.
그렇지, 그래. 일반부 그래, 한번. 아까 그 제가 뭐.
15, 16일. 네, 이곳에서 네, 전국 여성부 초청 교류전이 열립니다. 네, 상당히 훌륭한 시설을 자랑하는 산청입니다. 산청 실내체육관. 네, 저는 경상남도 산청에서 공이랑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자, 2세트 진행합니다. 자, 15점 듀스시 상한 17. 네, 산청 스타일. 오버군요. 네. 네, 거창 일반부 대 산청 일반부. 자, 산청 1대0 리드. 건너편 산청 가까운 쪽 거창입니다. 네, 1대1.
네, 2대3. 아웃. 4대2. 오, 3대4.
목을 살짝 좀. 나이스 네. 최대한 아름답게 비빌라 했는데 여러분 비비니까요.
약불도 아니고 강강도 아니고 중볼 그렇게 열려졌다.
이런 걸 쳐야 되는 거야.
중볼 제일.
네, 8대 10입니다. 산청 8, 거창 10. 오우, 9대 10. 11대 9 리드 거창. 네, 거창은 사과가 유명하고 산청은 곶감이 유명합니다. 뭐 나머지도 다 유명하죠. 특산품. 와, 좋았죠, 킬킥. 네, 훌륭한 공격, 훌륭한 수비. 10대 11. 네, 이상영 선수군요. 저하고 동명이인이시죠? 이상영 자수비. 이분입니다. 아, 좋아요. 자, 다시 수비하는 산청. 뚫립니다. 네. 백을 너무 지켰죠? 자, 12대 10으로 앞섭니다. 거창.
와우, 들어갔죠? 뛰어난 공격. 11대 12. 네, 1세트는 10점을 못 넘겼는데 오, 11점이죠. 잘하고 있습니다. 선전하고 있습니다. 산청. 아웃이죠. 13대 11 리드 거창. 와우, 최강부 클래스 살려냈죠? 나이스입니다. 저런 거 배워야겠어요. 감각이죠. 재밌지 않습니까? 즐겁지 않습니까? 눈을 즐겁게 하는 플레이. 이창엽 자수비의 멋진 수비 하나. 아, 좋았습니다. 12대 13. 우, 최강부 클래스 살려냈죠? 나이스입니다. 저런 거 배워야겠어요. 감각이죠. 재밌지 않습니까? 눈을 즐겁게 하는 플레이. 이창엽 자수비의 멋진 수비 하나. 아, 좋았습니다. 12대 13. 저도 하나 배웠습니다. 네. 이제 배우고 느꼈으면 실천해야죠. 여러분 실천하십시오. 자, 13대 11로 앞서는 거창의 공격이 성공하네요. 네트 신공. 네, 매우 뛰어나죠. 네, 이창엽. 수비 실력도 네, 수준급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격수 수비를 잘하는 거죠. 네, 13대 14입니다. 네. 자, 이제 하나죠. 듀스가 아까 있다 했죠. 17까지. 자, 산청은 수비해야 됩니다. 아이고, 상영 형님 1cm만 더 컸다면, 아, 네. 위로 올리면 우수비가 커버하죠. 네, 그 키 1cm 때문에 집니다. 2세트.
형님 공격수가 이제 좀 먹고 살아야 될까 이거.
네, 여기는 경상남도 산청 체육관에서 공이랑 족구랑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 멋지시죠? 툰! 미스터 배준영. 아, 이 멋지네. 영어가 멋지네요.